유기견 보호소는 일종의 감옥이에요. 감옥 가는 사람들은 자기가 왜 감옥 가는지 알아. 죄를 지었으니까. 그리고 얼마나 감옥에 있어야 되는지 안다고. 하지만 유기견 보호소에 들어온 유기견들은 몰라요. 왜 보호소 들어오는지, 이 보호소에서 얼마나 있어야 되는지 전혀 그런 거 없이 들어온다고. 그러니 감옥이 아니겠어요? 왜 유기견 숲은 혼자 하냐는 말을 좀 많이 듣는 편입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사람들이 많아지고 또 규모가 커지면은 그때는 더 이상 유기견 숲이 아닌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유기견 숲은 주류의 보호소가 아니에요. 비주류 보호소에 더 가깝죠. 즉 그 말은 무엇이냐면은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는 유기견 보호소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기견 숲에 와서 함께 일을 하려면은 그 모든 것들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하고 다시 배우고 또 새로운 가치관에 대한 마음을 갖는 것이 우선 필요해요. 하지만 그런 과정 없이 무작정 유기견숲을 돕겠다고 함께 한다면은 유기견숲은 더 이상 유기견숲이 아닌 곳이 되어버립니다. 이 말은 제가 되게 많이 했던 건데, 유기견을 보호하는 것과 유기견을 입양 보내는 것은 동시에 할 수가 없어요. 입양을 보내는 과정과 보호하는 과정은 전혀 다르거든요. 목적이 다르니 당연히 방향도 틀리고 가는 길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유기견 보호와 입양을 같은 일이라고 착각하고 있어요. 십 년 넘게 일을 하면서 유기견 보호와 유기견 입양이 동시에 이루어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은 각자의 욕심이 상충되게 됩니다. 유기견을 위한 일이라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유기견 활동을 하는 나를 유지시키기 위한 일들이 대부분인 거죠. 이 일을 계속함으로써 나는 여전히 유기견 활동가가 되고, 이 일을 해냄으로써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유기견 활동가가 되겠다. 그런 목적이 아주 만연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유기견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게 되는 거죠.
유기견 보호 활동을 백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무의미한 활동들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구조가 삼십 퍼센트, 입양이 이십오 퍼센트, 보호가 오 퍼센트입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그 많은 아이들 구조해서 그 많은 아이들 다 입양 가지 못한다면은 남겨진 아이들 중에서 극히 일부분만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